한우지 이거.
응, 응.
맛있겠다.
등심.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중요하지, 중요하지.
여러분, 저희는 지금 카페를 갈 건데 카페 가기 전에 편의점 들려서 당근 택배 붙이고 가려고요. 거래했습니다. 예. 안녕. 저희는 카페 서천에 왔어요. 용인에 있는 카페고 여기 외관이 예뻐서 옛날부터 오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비가 조금 와가지고 우산 쓰고 가고 있어요. 고마워. 아이고, 괜찮아?
응, 괜찮아. 아, 이 신발을 이렇게 되게 구겨서 신는.
<laughs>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이마트 장 보러 가요.
가요.
인생 살면서 이렇게 거지존이 심했을 때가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인생 최대의 거지존이야 지금.
녹화 중입니다.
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주세요. 주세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사용을 쿠폰을 스캔하신 후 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주세요.
얼마였지?
45,000원.
왜?
치킨 비닐봉지.
그 콩물하고 종합이네.
네.
그냥 몸살만 없고 목감기, 코감기, 목감기.
네네. 네네.
가래 조금 그치?
가래도 좀 있으시고요.
네네.
네.
우리 거 누가 안 훔쳐가는지 잘 봐줘.
네.
어때? 요리 고수 같아?
아니?
그래? 쏘리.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어요? 생생치킨? 이거 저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오늘 갔는데 딱 한 개 있길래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오빠도 이거 안 먹어봤다 그랬지?
응.
이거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떡볶이랑 같이 먹겠습니다. 저희는 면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사리면을 사다 놓고 있어서 면까지 넣어서 라볶이를 해 먹겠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여요. 맛있겠죠? 짠! 이렇게 먹습니다. 음료수는 식혜. 여러분, 저는 지금 출근 준비를 다 했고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출근을 해볼 거고, 원래 이런 걸 안 찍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이번에 만났는데 이런 거를 조금 찍어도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전화가 오네요. 햄버거 먹는다! 예!
들고 나왔어요.
내가 들고 왔는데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본인이 드는 척 쩌네.
아, 힘들다.
아이고.
<laughs>
<laughs>
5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아유. 양념 감자도 드시고요. 칠리.
얼마야?
107.
음. 그런 식으로 준 거 연결한 거 있을 거예요. 그것만 바꿔보세요. 예, 예, 예.
업무자.
음, 음, 음. 조금만
장모님 보니까 많이 마서 드시다.
아, 너무 맛있어요, 여기. <laughs> 아니, 돈 벌어가지고 거의 먹는 거에 다 써. <laughs> 와, 미쳤다. 맞아.
좀 하네.
<laughs> 마라엽떡 왔어요.
오,
마라엽떡 처음 먹어봐.
그러니까. 우린 초보들이었어.
마라 냄새 확 난다.
어. 응, 응.
그치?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오뎅 추가랑 당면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밥은 저희가 만들어 먹으려고요. 마요네즈 넣고 김 넣어가지고 만들어 먹겠습니다. 남편이 만드는 중.
어, 자기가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자기 하고 있잖아.
아, 뜨거워.
<laughs> 단무지도 잘라서 넣으면 되겠지만 그냥 먹자.
응, 응. 단무지는 그냥 먹는 걸로.
응응.
이건
맥북 보러 왔어요.
확실히.
거의 200만 원이네 이건.
이건 헤드폰이네.
이건 216만. 이게 더 비싸네? 그게 뭐야?
이게, 그냥 에어인데,
그냥 에어? 얘는 에어 15다.
이게 아마 얘가 더 화면이 큰가? 그거 같아.
춘천 닭갈비 샀습니다.
추천해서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이제 춘천식이라는 거지. 전 남편이랑 지금 산책할 겸 백화점 근처 동네 백화점 나왔다가 지금 스파 와가지고 옷 남편이 바지 입어본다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소리가 나네? 오늘은 토요일이어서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이렇게 입었어요. 밑에는 원피스 입었고 가디건을 이렇게 걸쳐줬습니다. 남편이 또 데려다 준다고 해가지고 이제 나가보려고요. 안녕. 근데 이거 너무 딸기가 그 사진에 비해서 너무 조금인 거 아니에요?
49,900원 괜찮?
또 백화점에서 놀면 이게 어쩔 수 없이 또 쇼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오다노에서 세일하고 있어서 청바지 입어봤는데 핏이 괜찮아서 이거 하나랑 남편 거 남방이랑 제 거 가디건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집으로 갑니다. 내일 일요일이라서 집 가가지고 정리하고 씻고 영화 뭐 볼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근데 걔네들이 실수가 많아서 캔슬 아무리 돈을 다 준다 그래도 캔슬이라는 아예 내가 안 내주지. 그리고 내가 해갖고 괜찮은 게 아니죠. 어려워. 거기 자기 땅인데
좀 높은 편이긴 하지.
다 됐나?
이제 이거 한번 봐줘. 그러니까 여기 내 거 전까지만 보면 돼. 이거 아직 안 했으니까.
침식이 뭐야?
<laughs> 이게 자동 그거라서.
틀어져.
꼈어?
응, 응.
여러분, 집에 와서 된장찌개 끓였어요. 재료가 많이 없어서 그냥 있는 것만 해가지고 끓이고 있습니다. 여기다 밥 먹으려고요. 이거 먹고 호떡도 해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오늘의 저녁입니다. 오늘은 집밥을 먹어요. 한식. 여러분, 저는 라면을 또 끓이고 있어요. <laughs> 라면 하나 가지고 남편이랑 노나 먹을 거예요. 밥으로는 양이 안 차서 라면을 끓였습니다. 저는 이 무생채랑 파김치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라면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라면 생각이 없다가도 이걸 먹으면 라면이 자연스럽게 땡겨요. 그래서 꼭 라면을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생각하면 엄마 생각이 기분 안 나쁘죠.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미움이 있을까? 엄마가 어릴 때 그렇게 한 게 나는 별로 안 좋았다. 근데 그걸 또 내 아이한테 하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 엄마가 나이 한 것이 내가 이렇게 안 좋은 감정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아이 키우는 걸 엄마식으로 하라는 거에 대해서 좀 반발이 있는 거지. 또 있었잖아요. 엄마가 너무 나한테 간섭을 하면 한쪽으로는 간섭해서 반발이 있고 다른 한쪽은 또 그것을 사랑으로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한쪽은 사랑으로 느끼고 관심으로 느끼고 한쪽은 또 반발이 하고 이렇게 간섭으로 느끼고 이렇게 두 개를 다 느끼지 한 개만 안 느껴요. 우리가 부모에 대해서 애정도 느끼고 미움도 느끼고 두 개를 다 느끼니까 갈등이 있지, 미움만 느끼면 안 만나면 끝이에요. 사랑만 느끼면 갈등이 없죠. 근데 관계는 항상 이렇게 애증이 반복되는 거예요. 남하고는 이런 일이 없어요. 남하고는 조금 싫으면 안 봐버리면 되고, 그런데 가족이라는 관계는 이렇게 지금 손자가 걱정해서 해준데 자기가 귀찮은 거하고 똑같은 거지.
이거 이마트 갔는데 요거 초당 옥수수 붙어져 있는 건 처음 봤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겨울이 가기 전에 호떡을 해 먹으려고 그래서 지금 이거를 쭉 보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옥수수 냄새.
콘 그 냄새 난다.
음, 맞아.
스위트콘 냄새.
내가 할게.
저기 그렇게 다 넣어야 되나?
뭔가 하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넣으면 안 되고 조금씩 넣어야 이게 맞는 것 같아.
응.
나 엄마한테 전화 왔다.
아이고.
지금 이렇게 반죽을 했더니 이렇게 아주 잘 됐습니다. 색깔이 초당 옥수수 호떡 믹스라서 그런지 엄청 노래요. 그리고 옥수수 향이 올라와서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 자꾸 벗겨진다.
커가지고. 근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오므리기 힘들지.
처음엔 센 불로 하다가 나중에 조금 처음에 이제 여기 지금 달굴 때.
어? 그게 약불로 하라던데?
얘 완전 작죠? 너무 귀여워요. 맛있겠죠? 짠! 다 됐습니다. 여기 그 후레이크도 같이 들어있어서 위에다 뿌려줘서 이렇게 같이 먹는 건가 봐요.
남들이 하는 애정 표현에도 부끄러워하는 이 남자. 이 사람이 바로 제가 10개월째 부끄럼 끝판왕인 남자친구와의 연애.
응.
꽁냥거리는 맛은 부족해도 이 사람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정말 행복했어요.
맛있어.
만났잖아. 막 앵겨붙는 거 좋아하고 애정 표현 막 하고. 근데 이번 남친은 좀 많이 다른데? 야, 그딴 놈들이랑 우리 오빠랑 비교 자체를 하지 마.
우리 오빠는 나만 번지르르 한 것들과는 차원이 달라.
뭐래, 맨날 사랑해 이러면서 하루.
저희는 배홍동을 또 끓였어요. 사실 배홍동을 먹기 위한 그림이었을 수도 있죠, 호떡은. 키키키. 제가 떡보이 하루에서 떡을 주문했거든요. 아시는 분한테 드리려고. 근데 이렇게 쪽지까지 이렇게 같이 입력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저 토퍼도 주문해서 이것도 이렇게 끼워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떡보이 하루가 뭔가 가격도 다른 개인 맞춤 제작 이런 데보다 합리적이고 배송도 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빨리 빨리 먹지.
고맙습니다.
저쪽으로 같이 나올 때가 저쪽
뭔가 더.
밤에 오니까 너무 이쁘다.
빵 장사 해갖고 이때리 다 샀다.
아와. 와. <laughs> 귀여워, 뭔가.
잘 만들었다.
<laughs> 오, 진짜.
주황색만 보면 뭔가 두근두근하는 그런 게 있어.
<laughs>
이죠. 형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면
한번 하자고.
자기가 로또 되면
로또 되면?
거실 바닥에다가 저.
아직 이모를 키워 바닥에다가. 근데 집에다 그런 거 하면 안 좋다고 그랬어.
아우.
집에다가 저런 거 하면 안 좋대.
더 얼마 하겠네요?
응?
저는 안 해도 돼요?
저런 거 안 해. 집에다 하면 안 돼.
요거는 쭈꾸미 볶음인데 청양고추랑 파만 더 넣어서 만든 거고요. 그다음에 얘는 스팸 김치찌개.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먹고 싶은 걸로 먹던지 두 개를 먹던지 해서 저는 그동안 얘를 먹겠습니다. 얘는 고구마가 아니고 고구마 빵이에요. 고구마 맛이 나는 빵이라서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남편 기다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공원에 가서 산책 좀 하고 오려고 합니다. 밥 먹고 가기에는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갔다 오려고요. 안녕. 오늘은 저녁으로 짜왕 두 개에다가 불닭볶음면 하나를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여러분, 저희 맥북 방금 거래했어요. 맥북 거래하고 뭔가 되게 좀 불안했거든요. 이걸 하기까지가 너무 떨렸는데 막상 확인해보니까 다 괜찮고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예. 예. 다행히 괜찮은 것 같아요.
파스타 면을 이렇게 삶고 있고요. 옆에 한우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 양이 쥐꼬리죠? 여기서는 남편이 지금 스테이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버터에다 구우면 정말 맛있어요. 샐러드는 이렇게 했는데 사과를 넣었는데 원래는 연어를 넣으려 했는데 연어가 어제 다 나가가지고 못 사서 어쩔 수 없이 사과를 넣어서 사과 샐러드를 했습니다. 이거는 너무 연어랑 사과는 너무 천지 차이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짠! 요리를 다 했습니다. 양 짱 많아요. 이거 봐봐요. 거의 한 솥에 했어요 이거를. 그래도 돼지 3명이라서 다 먹습니다. 이 정도는.
기본이지.
돼지 한 마리야.
이거는 거의 한 6인분 정도 되는데 솔직히 인당 3인분은 기본이니까 뭐. 먹겠습니다.
와, 대운드.
<laughs> 주스도 함께.
주스도 함께.
괜찮아?
응, 맛있어.
이제 밥 먹고 루비큐브 할 겁니다.
루미큐.
루미큐브 뭔가 나 안 해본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아.
아니, 설명서 읽어봤는데 어려워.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안 어려.
많이 안 어려워. 막상 해보면 안 어렵거든.
아, 그래? 그래?
아, 근데 머리 좀 많이 써야 되는 게임이긴 해.
재밌겠다.
아, 그럼 나 잘하겠네.
나도.
어, 왜, 왜.
<laughs> 얘가 갑자기. <laughs> 얘가 갑자기.
자기가 나도 하면서 그래. 자기가 나도.
아니야.
아니야, 나 할 땐 괜찮았어.
아이 정말.
아, 나도 좀 만들 게 없다.
여기 13을 치고,
안 돼.
얘를 빼고, 얘를 10을 넣고.